와, 이건 또 뭐야?
바위지 뭐야. 잘 올라와봐.
아야, 무릎이야. 무릎 다쳤어. 우와. 와우. 여기.
여기지.
쭉 가면 보레고 스프링이 뭐 이쪽으로 가야 돼. Little Blair what? Little Blair Road?
발리.
Valley Road? 비포장. 이봐.
왜?
아들, 아빠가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여기 또 있어요. 조심.
조심, 꽈당!
Oh my God.
야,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여기 수영처럼 모르겠다.
여기 승용차 못 오지, 여보.
꽝.
저기 좀 있어.
아들 너무 nice하다. 미리 예고해주고. 아빠는 전혀 그런 적 없는데.
자, 출발.
출발!
Ready. 여기는 pictograph Trail을 통한 Whale Peak. 오늘은
Whale Peak.
2024년 Thanksgiving. What do they mean?
11월 28일.
Pictograph 상형 문자. 가자. 꼬불꼬불.
오코틸로. 선인장도 조심하고 오늘 바위 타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길 표시 잘 돼 있네, 초반에는. 어머니?
네.
괜찮습니까?
네.
초반 1마일을 가야지 이제 몸이 풀려. 이제?
몸 풀렸는데,
응. 그거야?
어,
오, pictograph. 이게 1000년 정도 되는 거래. 어?
3년?
어. Pictograph. 어? 길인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그냥 저 방향으로 가면 돼. 저 사이로, 어. Great Wash. 여기 비와 오면은 그냥 씻겨 내려가는 거야, 여기. 그래서 길이 안 보여. 거기 산과 산 사이에 있는 계곡이 Smuggler Canyon 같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되게 특이하다.
이거?
응.
이거 beaver tail cactus 같아. 와, 하늘 봐라. 아무 생각 없습니까?
오늘 왜 사막을 걷고 있지?
오늘? 야, 멋있잖아. 저 V자로 꺾인 하늘이 보이는 저길 따라서 쭉 올라가는 저게 Smuggler's Canyon 같습니다.
자기야, 이쪽, 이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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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나도 처음 와본다니까.
여기야. 이게 Mouth of Smuggler's Canyon. Smuggler's Canyon의 입이라 그러는데, 예, 출발하는 것 같아.
이제 그늘 나오는 거?
근데 왜 Smuggler's Canyon이야?
smuggler 뭔지 알죠, 아빠?
밀수.
그걸 통과하는 것 같은데, 그거를?
옛날에 이쪽 루트로 밀수를 많이 했나봐.
그런 것 같아.
오, 응달이니까 잠시 응달.
그늘이다.
쉬, 잠깐 쉴까 여기서?
어.
애들 잠깐 쉬자. 어.
여기 커피랑 여기서 좀 브레이크하고.
시원합니까?
그늘, 처음 그늘이야, 처음 그늘.
오, 그러니까 추운데? <laughs>
시원하니 좋구만.
와. 아니 왜 Thanksgiving에 사막을 걷고 있습니까?
글쎄 말이에요.
예?
누구 때문에 있을까요?
어? 누구 때문에? 아빠 때문에? <laughs> 너 땀 흘리고 좋잖아. 잠깐 쉬고 이제 Smuggler's Canyon으로 진입을 했는데, 오, 길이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오, 막 찔러. 선인장 조심해.
괜찮아, 엄마?
괜찮아?
가시가 찔렸어.
어. 트레킹 폴을 접고 장갑. 이게 진짜지, 목장갑.
장비 체인지.
바위 등산은 최고야 이게. 아, 그래, 그렇게.
석현아, 에디, 그게 엄마 거야.
가시나무 조심해.
가시나무야 이거.
어, 조심해. 에디 잘한다. <laughs> 오케이. 또 뭐냐? 와. 후이.
암벽
어?
암벽 등반 수준인데?
아.
가시 조심.
잘 보면서 가, 가시나무 선인장.
남아공 갔을 때 누나가 이런 데를 엄마 데리고 가.
그리고 천문대 이렇게 스티커하고 철 있잖아, 철다리 움직이는 거, 쇠.
아.
그걸로 올라가는 암벽을 가야지만이 갈 수 있는 데였어.
어디를?
민지가 남아공에서.
에휴.
그래가지고 그거를 올라갔다니까?
남아공? 테이블 마운틴?
아니, 거기는 라이언스 헤드. 테이블 마운틴을 케이블카 타고 올라갔어.
아, <laughs> 장난 아니다 진짜. 잘 올라가네?
여기 가시나무가 좀 있어. 아, 선인장이구나. 조금 따끔하다 이거.
아,
선인장.
거길 왜 갔어?
못 봤어.
아, 그럼 찔려야지 뭐.
저기가
아들, 여기 아니야. 일로 못 올라가. 돌아가, 돌아가.
어떻게 올라왔어?
엄마? 잘. 어떻게 갔습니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아, 네. 이런 길 또 처음이네. 장난 아니다, 여기. 자, <laughs> 고지가 가깝다. 오, 이거 어떻게 올라왔어?
지금 같은데?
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돼?
거기 길 보여?
거기서 보여.
그래.
쭉도 보여.
일로, 아, 일로.
나 중간에 왔어.
아, <laughs> 아빠 일로 갈 거야. <laughs>
저 위에 선인장이 네?
길이 안 보여?
일로 갈 것 같은데 아들?
마지막이다, 마지막. 발악을 한다, 얘가.
아니,
여기를, 와, 저 계곡 밑을. 여기 등산로 맞아? 우쭈구리. 여보쇼. <laughs> 한마디 하쇼?
빨리 와, 빨리.
한마디 하쇼?
야호, 호야. 어, 길이 있어?
어. 나도 이런 길인지 몰랐어. 쏘리.
쏘리네.
근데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 저기.
여보, 내일 쏘리 하면 돼.
어? 내일 왜?
블랙 프라이데이.
내일 뭐 하는 날인데? 어?
내일 자기가 왕창 쏘면 돼.
내일? 쏘는 게 아니고 쏘리라니까?
쏘라고. 오케이.
아, 빨리 와.
저기 봐봐. 저 뭐야?
아,
설마 저게 고래는 아니지?
저 웨일인데? 하늘이 보이는데? 좀만 더 가면 돼. 야, 길이 진짜 희미해. 하지만, 와, Smuggler Canyon 장난 아니었다, 그죠? 아, <laughs> 에디가 응 그럴 때도 <laughs> 장난 아니었어. 이제 view가 보이고 저 위쪽이 Whale Peak. 아, 참. 아, 여기 장난 아니다, 여기. 여기 이제 평지 산 정상 부근 와서 저 맞은편에 보이는 거야.
어디잖아요.
저게 정상이야. 어? 꽃장.
길을 알려줘. 곧장이 어디?
어?
신기해.
에디, 괜찮아? 여기 이렇게 길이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아? 어?
신기해.
<laughs> 나만 신기해?
많이 미안하지?
나?
어.
왜?
많이 미안한가 봐.
저 봐, 이봐. 와.
나무가 더.
자, 정상 바로 밑이야, 이제. 여기 사막에 있는 산 맞아, 이거? 지금 우리가 5000피트 넘어요, 고지가. 그러니까 나무들이 사막 같지가 않아. 멋있습니다. 자, 저기 올라가는 건데, 여기 쉬고 올라갈까? 그냥 치고 올라갈까? 어? 다들 지쳤어. 막판 한 0.1마일, 0.2마일 남은 것 같은데, 길도 헤매하고, 장난이 아니다, 여기. 자, 좀만 신나자. 아자.
다 온 것 같아?
그런 거 같아.
아, 여기 그 철판으로 된 Whale Peak이라는 걸 찾아야 돼.
조심해.
에? 아,
빰.
이거 텐트 사이트 아니야? 텐트 여기다 치는 거다. 너무 좁은데?
텐트 사이트는 아닌 것 같고 바람막이.
바람막인데? 하여튼 이 위에 올라가야 돼. 와, 와, 뭐야, 여기 또 있네? 이게 진짠데? 어? 와, 와, 솔튼시 캘리포니아의 사해 360도. 와, 아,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석양이 졌고요, 이미. 여기 내가 판단을 잘못했습니다. 진짜 어려운 데였고요. 아, <laughs> 집사람과 아들한테 좀 미안한데? <laughs> Thanksgiving에?
안녕하십니까. 2024년 Thanksgiving Day에 사막 등산을 했습니다. 샌디에고 카운티가 이 정도 되는데요. 샌디에고에 있는 16개의 주립공원 중에 대부분 이쪽 바닷가가 지정되어 있고요. 여기에 샌디에고를 둘러싸고 있는 클리브랜드 내셔널 포리스트 산악지역의 팔로마 마운틴, 꾸에마크렌초 State Park 두 개의 주립공원이 있고요. 이 산맥을 넘어서면 사막으로서는 유일하게 state park로 지정된 곳이 이곳 Anza Borrego State Park입니다. 봄철에 들꽃을 보러 많이 가는 곳이죠. Superbloom, 우기가 지나고 이 사막 지역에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들꽃을 보러 많이 가시는 곳은 이쪽 위에 보레고 스프링 지역이고요. 이 남쪽으로는 사막이지만 이렇게 산악 지역이 있습니다. 많은 등산 코스가 있고요. 그 중에 대표적인 등산 코스가 이 Whale Peak입니다.
바다를 헤엄치는 고래와 같은 모습이 있다 그래서 Whale's Peak이라는 이름이 생겼는데요. 어느 방향에서 봐야지 고래를 닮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사막 지역의 우뚝 솟은 봉우리고요. 가시는 길은 샌디에고 남쪽에서는 이쪽 8번 East 타시고 쭉 가셨다가 이쪽 S2를 타시고 올라오시면 되는데 이건 많이 돌아가는 길이고요. 짧은 길은 이쪽 라모나를 거쳐서 줄리앙 78번이죠. 그대로 쭉 가시면 이 산을 넘자마자 바로 이렇게 사막이 나옵니다. 이렇게 78번으로 쭉 가시다가 S2로 right turn 하셔서 조금 들어오시면 이때부터는 비포장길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Little Blair Valley Road라는 비포장길이 나오는데요. 여기부터 한 5마일가량은 이렇게 쭉 비포장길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기는 무조건 SUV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승용차도 접근은 가능한데 거리로 보나 길 상태로 보나 많이 힘들 것 같고요. 여기서 샤프하게 left turn을 하시면 Pictograph Road 쭉 따라오시면 여기에 trailhead가 있습니다. 이 trailhead는 이름이 Pictograph Trailhead입니다. Pictograph라고 하면 여기에 이렇게 Native American Indian들이 남긴 상형 문자가 바위 곳곳에 새겨져 있는 사적지고요. 절대 만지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pictograph를 감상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턴을 하셔서 여기 보이는 canyon이 이게 Smuggler's Canyon이라는 곳인데 그 입구를 향해서 가는 이 길은 여기는 trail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가 우기에 flash flood, 물줄기가 휩쓸고 지나가는 Great Wash 지역이기 때문에 trail이 생겼다도 사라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요 방향만 잡으시고 이쪽으로 쭉 오시면 여기에 Smuggler's Canyon 입구가 나옵니다. 이 canyon 하이킹 구간이 이 등산의 하이라이트인 것 같습니다. 이 계곡 바닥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요. 온통 바위와 곳곳에 숨어있는 선인장, 가시나무들을 헤치면서 보이지도 않는 trail을 만들면서 이렇게 헤매기도 했고요. 거의 이 길의 3분의 2는 네 발로 기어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장갑은 필수이고요. 상당히 힘든 코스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곡을 벗어나 정상 부위에 오르시면 드디어 여기서 원래 Whale Peak Trail을 만나게 됩니다. 이 Whale Peak Trail은 사실은 이쪽 너머에 여기에 Pinyon Pine Road 여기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도 비포장이지만 차로 접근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올라오셔서 정상을 밟고 내려가는 이 길이 원래 Whale Peak Trail이고요. 여길 만나서 right turn 하시면 이 부분부터는 멋있는 view 감상도 가능하고 정상적인 등산을 하는 코스가 되겠고요. 여기 중간에 이렇게 평평한 부분도 있고요. 좀 숨을 고를 수 있는데 마지막에 여기도 이 정상을 향한 이 길은 trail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보시면 올라간 길과 내려온 길이 이렇게 틀릴 정도로, 그리고 여기도 바위를 기어 올라가야 되는 힘든 마지막 등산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정상에 일단 오르시면 주변에서 가장 높은 산이기 때문에 역시 360도로 이렇게 어마어마한 경치를 볼 수가 있고요. 사막 지형, 그리고 이쪽으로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라구나 마운틴, 쿠야파페 Peak, 마니먼트 Peak, 그리고 2주 전에 올랐던 가네 Peak까지 멋있는 경치를 볼 수 있는 등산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다시 올라간 길을 되집어 내려보면 되는데요. 이렇게 했을 때 거리는 8마일이 넘고요. Elevation gain은 2300피트 정도, total 7시간 반이 걸렸으니까요. 이렇게 어려운 등산일지를 몰랐습니다. Thanksgiving에 좀 여유 있지만 운동이 될 수 있는 코스를 고른다고 이 Whale Peak을 골랐는데 저희가 아침 9시 반쯤 출발을 해서 내려온 시간이 오후 4시 반, 이미 어둠이 내리기 시작할 정도로 Thanksgiving 하루를 이 힘든 등산을 하면서 보냈습니다. 가족들과 같이 갔는데 조금 미안한 마음이 들긴 했고요. 이 사막에 가서 고래를 잡고 온 추억이 남을 만한 Thanksgiving을 보냈습니다. 네, 오늘은 Anza Borrego Desert State Park에 있는 Whale Peak 등산 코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왜? 오늘 보람찬 Thanksgiving. 너 때문이야. Pictographic. 너 한번 보려고. <laughs> 자, 수고. 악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다, 아들. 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laughs> 오. 가자. 아, 힘들었다. 아빠도. 에디, 수고했어. 어머니. 어머니.
그러지 마.